냉장고를 연다. 우거지 갈비탕을 꺼낸다. 그리고 앞치마를 맨다. 우거지 갈비탕 쪽으로 다가간다. 냄비를 놔둔다. 우거지 갈비탕을 뜯는다. 우거지 갈비탕을 붓는다. 인덕션을 켠다. 갈비탕을 데운다. 보글보글 끓고 있다. 간이 안 맞아 간을 한다. 소금 두 스푼 정도면 될까?
응.
간이 맞나 보다. 조심, 조심.
오! 흘렸어!
결국 흘려버렸다. 이제 먹을 준비를 한다. 우거지가 정말 많다. 한 입 먹는다. 우거지를 먹는다. 우거지를 또 먹는다. 우거지가 입에 다 들어왔다. 우거지가 또 들어온다. 마구마구 씹는다. 땀이 난다. 우거지가 계속 들어온다. 내 입에 들어온다. 마구 먹는다. 너무 더워서 선풍기를 쐰다. 땀이 정말 많이 난다. 마지막까지 열심히 먹는다.
그러니까
저 선풍기는 삼 단까지 되는 선풍기다. 마지막 국물까지 다 마신다.
다 먹었다.
다 먹었단다.
끝.
오늘의 저녁 메뉴 우거지 갈비탕 끝.